7화 친구와 적. 아.
친구랑
아, 또 깐부 이런 거 하나? 으악!
알가라 이 약쟁아.
나이스.
와우.
와 미친.
와우!
야, 한 번만 찌르지.
변기 변기물로 얼굴 씻으러 들어가는 줄 알았어.
너도 뒤져라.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하나.
정상 아니야 진짜. 와우.
아, 이 새끼들 다 알고 있네.
알고도 아 진짜 나쁜 놈들.
세모충들.
어.
대박이다. 와, 탑이 먼저 죽네.
탑 죽었네.
탑이 먼저 죽을 줄은 몰랐다.
그니까.
아, 이 사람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 지금 놀랬어.
응. 상금으로 들어와.
이제 사람 죽여도 된다는 걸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도 알게 된 거야.
음. 어 돈이 막 이렇게. 음. 띠용.
국민 여러분! 저, 저, 저 엑스 개새끼들이 씨발! 우리 다 죽이려고 공격했어요. 이들이 먼저 시작한 거야. 내 대표를 이기려고 우리를 공격했습니다. 맞아요! 어느 쪽이 더 죽었다는 거야?
몰라.
인원 점검 좀 해봅시다.
저 할아버지가 그래도 중요한 게 뭔지 빨리빨리 파악을 하네.
어.
아유 세수 좀 하고 오지.
그니까. 왜 그러니?
배멀미?
아, 왜?
배멀미 한다. 으악.
찾았다. 어, 뭐야?
뭐지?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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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징어, 오징어가 있나?
이제 여기서 밝혀지는구나.
뭔가 밝혀진다.
달수형.
누구야?
사장님?
저거, 아, 달수인 줄
달수형.
어.
알았어.
드론.
저거 찔렸다, 찔렸다, 찔렸다.
드론 아니에요?
저거 찌른다.
아,
저 찌르나 보다. 찔, 찔러가지고
어, 찌르겠다. 어떡해.
뒤에서 만드는 거예요?
바다에 떠넘기나 봐.
아니야, 그냥 보기만 했어. 자, 이제, 이제
와, 신디 맞췄다.
와, 나 진짜.
내가 봤어. 아씨, 나도 신기하네. 냄새.
어, 이제 뒤졌다.
빨리 들어가서 좀 자.
찌르겠다, 찌르겠다.
아, 뒤졌다.
죽이지 마.
어, 안 찌르네?
제발 죽이지는 마.
아니야, 아니야.
뒤에서 찌르나?
죽이지 마.
당황했어.
당신 뭐야?
오징어였어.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아, 이 사람이 그거다. 달수형이 그거야.
뭐.
눈깔 그거 장기, 장기 매매.
아, 진짜?
아.
거기 누구야? 아, 최이사! 잠도 안 자고 밖에서 뭐 하세요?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 저도 들었는데. 파도가 갑판을 때리는 소리였나 봐. 비바람 칠 때 밖에 나오면 위험하니까 빨리 들어가서 자. 아니 근데 형 잠이 안 오네요. 이거 하도 흔들거려놔서.
아니면, 아니면 영원히 잠든다.
저러다 너도 죽어.
안 그럼 내일 고생해.
빨리 들어가라.
41, 42, 47. 세명.
죽었어. 마흔일곱, 마흔여덟.
이겼어. 한 명 더 있어.
우리 쪽은 두 명 죽었어요.
내일 투표는 우리가 유리하네요.
더 죽이려고 하겠지.
더 죽이려고 하겠지.
우리가 이겼어.
빨리 말해, 기훈이 형.
근데 바리
오늘 밤 바리케이트를 쳐야 됩니다.
이제 진짜 나갑시다.
아니, 얘기를 해주고 해산해야 되지 않아요?
아니, 기훈이 형 뭐 하는데?
답답합니다.
준비.
무슨?
그, 그거 이제 사이키 조명.
아,
응.
어? 뭐 한다.
김인식.
뭐 한다.
저, 새- 저놈이 선동자다.
응. 아니,
뭐 지들끼리 작당 모의하는 것 같은데.
그래봤자 오늘 밤만 지나고 재투표하면 다 쫑이다 이 새끼들. 저쪽에서 우리를 공격할 겁니다.
우리가 먼저 공격하죠.
저도 찬성입니다. 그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끼리 서로 죽고 죽일 수는 없습니다.
그럼 니네가 죽을래?
이 게임을 만든 놈들, 그리고 우리가 이 게임을 하는 걸 지켜보는 놈들, 그 놈들과 싸워야 합니다.
Oh my god. 카메라?
저 위, 이 게임을 컨트롤하는 놈들과 시설이 있어요.
어떻게 싸울 건데요?
뭔가 이렇게 작전을 세우고 들어오긴 했나 봐요. 기훈이 형이. 뭔 생각이 있긴 있나 봐.
그러지 않을까요?
없는 것 같은데?
또 총으로 싸울 겁니다.
어떡해?
총이 어디 있어?
저, 저 빨간 애들 총을 뺏어?
아니면 박규영이랑 뭔가 있나?
없으면
가면들한테요.
총 뺏으러 가다 죽지 않을까?
너무 위험해요.
무슨?
저쪽이 우리보다 숫자도 많을 거고.
그렇다고 여기서 밤새 서로 죽고 죽이면서 나만 살아남기를 바랄 겁니까?
아, 그렇게 큰 뭐, 이거라도 해보자.
아, 그런 거 없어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총은 어떻게 뺏을 건데요?
해봐야죠.
모르겠어요.
오늘 밤
오늘 밤?
싸움이 일어나면
움직인다, 움직인다. 동그라미들 온다, 그쵸?
뭐야?
똑같아, 아니야?
왜 안 숨었어? 작전을 다 알려준 건 아닌가 봐요.
아, 친한 애들한테만 알려주나 봐.
아, 답답한 작전.
얘가 죽이겠다, 그 깔깔이.
그러네.
그래. 너 그거, 그건 해라.
아우, 진짜.
아 근데 기-
싸움이 끝날 때까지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절대로 싸움에 휘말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다 싸움에서 빠지면은 쪽수도 밀릴 거고.
그니까, 니네 진짜.
결국, 결국엔 죽이자는 얘기 아니야.
우리 중에 몇 명이 죽거나 다치기라도 하면 계획이 다 틀어질 겁니다.
야, X는 니네만 X냐?
지금 이 인원만 적어도
다른 애들은 X 아니야?
그러니까, 여태까지 뭐 한 건데, 그럼.
숫자로는 그놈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니까요.
여태까지 사람 다 살리려던 그,
게임을 위해서 작은 희생은 감수하자는 건가요?
그럼 저봐, 저봐.
그니까.
그네 의도와 맞는 얘기.
그리고 기회를 놓치면 더 큰 희생을 치르게 될 겁니다.
어머머머머.
아, 답답해.
어머, 제 말에 너무 모순이 너무 커.
지금 희생을 치르더라도
아, 물론 뭐 복수를, 복수가 이제 최우선 순위긴 했는데,
기훈 씨 뜻에 따르겠습니다.
줘봐.
저 송기호는 진짜 나쁜 놈이라니까?
아니, 뭐해?
세구나.
아, 몇,
아,
아, 저걸로 하라고 해준 거.
새끼.
뛰어내려. 도와줘.
아, 배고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자기 때문에 오히려 저 놈이 죽, 죽네.
아, 죽네.
죽네. 아, 저, 아, 다
아니, 처음부터 도와주지.
죽었잖아. 눈 마주친다, 위에랑.
가만히 있지. 지 때문에 눈을 죽었어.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할 겁니다.
어?
죽은 척한 거야.
빨갛게 죽었어?
까랑이?
죽은 척, 죽은 척.
아, 죽은 척이야?
아, 이렇게.
배우야, 빨리 빼줘.
쟤, 쟤 뭐해?
해병 가짜 해병인가?
와, 역시 군인, 군, 와, 군인.
오, 전쟁 진짜 잘한다.
군인이야, 군인.
어, 멋있어.
열어줘!
야, 죽여, 죽여.
안녕.
사격 중지! 손머리 올려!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군 필자라.
무릎 꿇어! 개새끼들! 안 됩니다.
왜 안 되는데?
한 명이라도 더 있어야.
저놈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닌데.
돈에 눈깔.
우리가 이러저거 총을 뺏은 게 아닙니다.
저 못하, 나 진짜 성기훈 너무 죽어라.
이러면 우리도 저 가면 쓴 놈들과 다를 바 없어요.
아, 근데 저 오놈의 새끼들이 너무 나쁜 놈들인데?
겁먹지 마시고 모두 아래로 모여주세요. 모두 나와주세요.
총과 탄창을 수거해주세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오,
멋있다.
오,
와우.
그치.
병력들 전부 집결시켜.
이거 어떻게 이겨?
못 이기지. 이거 어떻게 이겨.
군필 앞으로.
여러분, 가면 쓴 놈들의 본부로 가려고 합니다. 이 게임을 끝내고 그 죄값을 치르게 할 겁니다.
그럼 돈은?
돈,
총기를 다룰 줄 아는 분들 중에서 저희와 함께 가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쟤, 쟤 못해. 다.
미필이야.
근데 이 사람들의 목적은 다 돈인데, 지 목적하고는 너무 다른
그니까, 음,
음.
저기 얘 겁나는 거 알아요.
사람들인데.
다 같이 살아서 여길 나갈 수 있는 기회는 다시 없을지도 몰라요. 같이 집에 갑시다. 같이 싸우겠습니다.
군필, 군필.
나오세요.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 이 음악이 왜 이렇게 빡치지?
나오세요.
나, 나도 그 생각했어. 갑자기 무슨 황해 같은 음악이 나오고 있어.
갑자기 무슨 이게 뭐야? 게임하다가?
엄마, 갔다 올게.
말 잘 듣네.
그럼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냥 뭐 손가락 빨고 있어?
각자 총기랑 탄약 확인하세요. 각자 무전기 하나씩 수리하겠습니다.
할 줄 몰라.
해병대 아닌가 봐, 진- 진짜.
어, 해본 게 아닌 것 같아.
와. 아니, 왜 해병대라고 뻥을 쳤지?
나는
가르쳐 주나 보다.
자, 주목!
눈치채고, 그치?
이건 먼저
멋있어.
어.
이 가운데 레버를 누르고 위로 놓으면 단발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여분의 탄창이 별로 없으니까 꼭 단... 아시겠습니까? 네.
여기 남은 사람들은 뭐해?
기도.
얘 다 죽는 거 아니야?
화이팅! 이렇게 응원.
아, 나 얘 진짜, 얘는 용서해줄 수 없어.
짜증나요? 아니, 너무 은폐, 은폐 없이 그냥 가는 거 아니야?
엎드려!
그거 봐. 저 빨리 숨어야지.
그니까, 저기 다, 저기 다, 그니까.
저렇게 고개 쳐들고 다녀. 어.
아,
은재준 죽지 마, 제발.
사격 중지!
어, 아니야,
다들 이상 없습니까? 관리자 구역엔 절대로 접근하지 못하게.
저 끝을 돌면 관리자 구역 입구가 있어.
왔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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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대장인 거 아니까.
와.
여기서 죽는 게 진짜 개죽음 아닌가?
강아지 봤어요?
여보씨 여기서 시간을 좀 벌어주세요.
아휴, 아까워.
아니, 왜 이렇게 나는 성기훈이 쟤를 쟤들을 총알받이로 쓰는 것 같지?
강아지. 아, 미치겠다.
관리자 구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좀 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영희 씨, 대호야, 누구 들립니까? 시원좀 보내줘. 저랑 똑같이.
저랑 먼저 하실 분! 제가 할게요! 저도 하겠습니다.
아, 윤재준 진짜 멋있다.
제가 숙소에서 탄창을 가져올게요. 제가 할게요.
거기 있어봤자 도움이 안 되니까.
그니까, 그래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하려고 하네.
얘 안 가겠다.
쟤 뭐야?
어떻게 됐어요? 왜 혼자 돌아온 거예요?
탄창 좀 찾아주세요. 빨리요.
어, 예. 괜찮아?
맞았어?
아, 괜찮아. 조금 스쳤어.
기훈 씨, 컨트롤룸을 찾았어요.
여러분이 다른 루트를 찾아봐 주세요.
분명히 뒤로 돌아가는 길이 있을 겁니다. 내가 길을 찾아서 뒤를 칠게요.
거기 가서 서 있겠지.
대호가 탄창 가져올 겁니다.
진짜 소모전이다, 소모전이야.
글쎄, 다 뒤진 거야.
무서워서 못 가는 거 아니야? 안 가려나 봐.
아이씨, 왜 안 오는 거야? 대호 씨 어디에요? 대호 씨 들려요?
탄창은 어떻게 됐어요? 가져오고 있어요?
발로 밟아?
제가 내려가 볼게요.
여기서 이병헌이 뒤에 따라온 둘 죽이고 그냥 컨트롤룸 들어가서 좀 쉬나?
음. 옷 갈아입고.
어.
제니 말대로 뒤에서 쏠 것 같아.
얘네 이렇게 할 때 빵빵.
응. 그걸 봐.
기훈 씨 미안해요.
괜찮아요?
그냥 끝까지 그냥 갖고 놀려고 저런 거였어.
정리 시작해. 대호 씨, 어떻게 된 거예요?
그거 봐.
아,
아, 제발 가만히 있어.
끝까지 싸우겠지, 얘네.
멋있다.
별 역할이 없었네.
박규영이 죽여주나?
어?
아래로 후퇴합시다.
그럴지도.
세모 박규영가? 세모가? 헷갈리다.
네, 세모, 세모.
어.
안 죽게끔만 쏘고,
이렇게 죽는다고? 박규영인가?
박규영. 어깨만 쏘겠지.
제 딸이 많이 아픕니다.
어디 맞는지 안 보여줬죠?
안목.
어, 그러네.
근데 이병헌이 나와서 막 깔깔 웃을 것 같아.
어, 어, 프론트맨이다.
영웅놀이는 재밌으나 잘 봐. 네 영웅놀이의 결과가 어떤
친구 쏜다.
친구 쏜다.
건지.
제발 죽이지 마, 제발. 아, 성기훈 니 때문에 다 망했어, 진짜.
하긴,
성기훈은 안 죽이네, 그래도. 아, 진짜 성기훈.
탈락. 게임은 계속 돼?
아, 짜증나. 성기훈 때문에 다 망했어. 기발한 계획을 세- 세웠어야지.
어.
이게 뭐야.
너무 노계획이었어요, 마지막에.
어.
통수를 치는 뾰족한 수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어,
어?
철수다. 뭔가 또 게임인가 보다.
아, 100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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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0이고.
철수요? 화장도 했네. 이건 무슨 게임일까?
기차놀이?
어, 동동경. 아, 아닌가?
아, 뭐, 일단은 잘 봤습니다.
성기훈 때문에 다 죽었어, 그냥.
뭔가 이게 뭔- 뭔가 매끄럽지 못한 느낌?
어,
어,
성기훈이 처음에는 다 살리고자 하는 겁니다. 막 이러잖아요.
어, 어,
그래놓고 뒤에서는 몇 명의
음,
갑자기, 어, 어.
희생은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 개연성이 안 맞고.
그러니까 갑자기 왜 침대, 침대 밑에 숨는 거는 왜 다 말 안 해주냐고.
그니까요. 이거는 진짜 시즌 3에서 뭔가가 안
어, 어.
어, 어,
나오면 그냥 진짜 최악이에요.
그니까.
어. 이제 이 사람들한테 이제 게임을 어, 진행하겠지.
응, 할 거냐고? 응,
그러니까 이 장면이 나왔겠지. 이, 이게 지금
맞아요.
어.
다음 게임인 것 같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이게 보면은 쿠키에서 남아있는 번호들이 보였어.
어.
어, 100번이 100억 아저씨야.
아,
그죠?
어, 100번이 100억 아저씨였어.
맞다. 남아있는 사람들 게임하는 거네, 이게. 근데 100억 할아버지 끈질기게 살아남네. 왜 100억 불렸는지 알겠어.
아, 100억, 100억 1등 해.
그러니까 차라리 100억 할아버지가 1등 해라.
100억 1등 해.
빚 다 갚았습니다!
저 할아버지는 갚고, 갚고도 죄책감 없이 잘 살아갈 것 같아.
하면서. 어, 어,
어. 전략적이야. 몇 명 남았는지 빨리 체크해봐.
음, 어.
이러면서. 리스펙합니다.
100억 가지고 나갑시다!
빚 다 갚고 남은 걸로 새로운 사업도 하시고 하자고요.
아유, 우리 배우도, 아유, 고생했다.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시즌 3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하네요.
예.
형이 어쨌든 딸기 아빠는 살린 것 같고, 어, 어.
왜냐면 총 어디만 저한테 안 나왔으니까.
그럼 총 맞은 사람이면 어디로 가요? 총 맞았는데? 죽, 그러면은 뒤로 빼돌리다 다시 살려, 살아서?
이제 그 시, 장기 밀매 애들한테 이 사람 좀 괜찮으니까 이 사람 좀 데리고 가 한 다음에 나도 껴줘.
박규영이?
네?
어 그래 너도 정신 차렸구나 하고 이제 이 사람 이 사람 내가 좀 살려놨어 해가지고 십자가 표시하고 같이 내려가서 빠바 빠바바바 하고 어
같이 하다가 어, 어. 갑자기 팍팍팍팍팍 하고 저기로 도망쳐.
아,
어.
이렇게.
오케이.
우리가 프론트맨을 잡아야 합니다.
아,
아, 진짜 최악이다, 최악이야.
아, 돌아버려, 진짜.
어, 딸기 아빠가 우리가 가면을 쓰고 뒤통수를 쳐야 합니다.
어.
아, 진짜 최악이야.
아, 짜증나.
왠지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저의 뇌피셜이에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오징어 게임 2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어.